음, 아, 여기는 이제, 아, 게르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 게르. 야, 이 게르촌인데 엄청나게 약간 많습니다. 이렇게 몽고에서 바람이 부니까 상당히 흔들리네. 오늘따라서 여기는 산속인데, 에, 지금 여기가 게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에, 말도 여기서 타고 그럽니다. 말 타, 말 타는 데인데 지금 여기는 상당한 중요한 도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버스도 다니고, 어, 이렇게 하나씩 전부 우뚝우뚝 솟아있는 이 바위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보면 바위가 높죠. 어, 많이 흔들리네요. 막 바람이 그냥 불어가지고. 자, 게르들이 아주 게르촌이 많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서 이 인용에서 사 인용까지 이렇게, 예, 많이 있습니다. 쟁터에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고려 기마병들이 막 고려, 고려 기마병들. 예, 지금, 에, 출전에 앞서서 마음을 다짐하는, 예, 시간입니다. 자, 주먹을 불끈 쥐시고, 자, 승리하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예, 예, 좋습니다. 자, 손을 흔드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자, 오케이. 자, 출정에 앞서서 손을 흔드세요. 음. 자, 멋집니다. 멋집니다. 하여튼, 기가 막힌 용사들이네. 에, 지금 유럽을 점령하러 가-, 가고 있습니다. 유럽. 음, 폴란드까지 가니까, 폴란드까지 가네. 에, 오케이. 에, 자, 오, 가십시오. 오케이. 자, 자. 쭉쭉. 야, 잘 가네. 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잘 다녀와.